네, 안녕하세요. 하이브리드 코리아입니다. 아, 오늘 여기 동대문구에 와 있는데 식당 바닥 이제 방수 때문에 왔고요. 지금 현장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지금 면적이 이제 굉장히 좀 넓죠. 예, 한 팔십 평 되고 벽체까지 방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평수로는 전체 면적은 한 구십 평 정도 나와요. 지금 트렌치하고 그리스 트랩 설치가 끝났는데, 아, 상황이 조금 안 좋네요. 무슨 이야기냐면 오십 밀리미터 파이프인데 여기 지티 쪽에 연결되는 게 이 발브 소켓이라고 해서, 어, 제가 자료는 띄워 드릴 건데, 어, 그렇게 연결돼야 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 이게 그냥 피브이씨 파이프예요. 금속하고 연결을 하기 위해서는, 어, 이 방법으로 하면 안 돼요. 여기 보시면 까맣게 이렇게 탄 흔적이 보이죠. 그러니까 피브이씨 원래 파이프를 이 금속하고 연결하기 위해서 이걸 토치로 구워버린 거예요. 토치를 구워서 입을 벌려서 얘를 꽂고, 어, 파이프하고 연결하고, 이렇게 되면 이게 문제거든요. 이게 굉장히 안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질적인 그 재료가 제대로 붙겠냐, 붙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했는, 했는 걸 보면 여기 보시면은 이질적인 스테인리스와 피브이씨 파이프를 연결을 못하니까 허브 밴드, 허브 밴드를 지금 채워버렸는데, 이게 문제가 뭐가 되냐면 당연히 이제 허브 밴드가 콘크리트 속에 묻혀질 건데 이게 당연히 녹슬거든요. 녹슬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 지금 이러한 구조 속에서 여기 이제 나중에 공구를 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 공구를 치면서 사람들이 다 밟아버려요. 치거나. 그러면 이런 허브 밴드 꼽혀 있는 게 제대로 붙어 있겠냐는 거죠. 누수가 된다는 이야기. 누수. 예, 여기 이런 부위. 그리고 이 트렌치를, 어, 설치를 하면서, 어, 현장에서 용접을 했단 말이에요. 아크 용접으로 때렸는데 뭐 다 좋다 이거예요. 근데 물이 새냐 안 새냐 테스트 했는데 오십 군데나 샜대요. 오십 군데. 그래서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업체가 들어와서 전체적인 총괄을 하든, 예, 뭔가가 돼야 되는데, 아, 비전문가가 총괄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문제가 생기는 거죠. 어, 저희들은 지금 여기 박혀있는 앙카, 예, 앙카 여기까지 방수를 싹 다 해야 되거든요. 어, 어떻게 하는지도 제가 싹 다 보여드릴 거고요.
아, 상황이 좀 어렵습니다. 벽 육십 센티미터까지 방수를 쳐야 되는데 뭐 잘 한번 해봐야죠. 저희 전문이니까. 그리고 전체적인 어떤 공정은 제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어, 물어보시면은 제가 전체적으로 어떻게 공사가 되고 어떻게 진행이 돼야 된다는 것쯤은 제가 충분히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예, 연락을 많이 해, 해주세요. 해주시고 제가 이 일을 안 하더라도 정보만이라도 제가 제대로 된 어떤 상황을 전달해 드릴 테니 그렇게 하시자고요. 어, 여기도 그러네. 지티 grease trap 쪽에도 허브 밴드를 꼽아서 이게 방향이 보면 똑바르지가 않아요. 휘어져 있어요. 휘어져 있다는 거는 이 피브이씨 파이프하고 이 금속하고 제대로 지금 안 붙어, 안 맞물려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아, 그리고 여기도 수도 배관이 하나 올라오는데, 아, 조금 난감합니다. 그래도 최선을 다해야죠. 자, 여기 이제 여기 가, 가게 이제 대표님이 어, 배관이 지금 메꾸라되어 있었는데 이거를 다시 좀 살려서 배관을 위로 좀 뽑아 달라고 해서 제가 지금 급히 이렇게 했고 소스로 했고요. 어, 요렇게 하면 또 깔끔하잖아요. 어, 물 샐 일도 없고. 어, 지금 물을 틀어놨는데 일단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깔끔하게 잘리네요.
그죠? 이게 이렇게 자르면 더 없이, 이발이 없이 그냥 바로 깔끔하게.
예, 아, 예. 아, 여기 이제 식품공장 여기 그 트렌치하고 그리스 트랩 설치하신 분들이 말 그대로 이제 좀 막말로 개판으로 하셨어요. 하셨는데 여기 업체 사장님이 이제 들어오셔서 어, 지금 금속으로 예, 작업을 하고 계시는데 굉장히 잘 하시네요. 여기 뜨거운 그 물이, 물 때문에 일반 피브이씨 파이프는 이제 다 휘어지는데, 예, 그거를 방지를 하기 위해서 다시, 예,
내려줘봐. 내가 한번 해볼게.
스댄으로 배관 설비를 하고 계시는데, 환경미화원, 환경미화원,
환경미화 부장. <laughs> 상호가 환경미화 부장이에요.
예? 아, 환경미화원 부장?
아니, 환경미화 부장.
예, 환경미화 부장. 예, 정확히 환경미화 부장.
그게 상호명이에요, 그게.
예, 상호명이랍니다. 예, 굉장히 깔끔하게 잘 하시네. 아, 전문가들 보면 기분이 좋아요. 아, 환경미화 부장. 상호래요, 상호. 어, 배관 뭐 고압 세척기도 가지고 계신 것 같고, 어, 두 분이서 차 두 대로 이렇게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방수를 본격적으로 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사 일 동안 이 전처리 작업이 끝난 상황입니다. 트렌치 밑에 앙카가 엄청나게 많이 있거든요. 이 앙카 밑에 쪽에도 확실하게 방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전처리 작업을 했거든요. 트렌치 밑에 그리스 트랩 쪽에도 확실히 이제 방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신경을 뭐 신경이 굉장히 좀 날카로워져 있는 상태이죠. 이게 저희들이 이제 다른 공정하고 다른 게, 다른 것들은 뭐 수중도 가능하고, 예, 뭐, 뭐 밤에도 작업이 가능한데 이 방수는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방수 현장 들어오면은 조금 많이 예민해지는 편이죠. 자, 이 면적이 굉장히 넓다 보니까 최대한, 예, 잘 정리를 해서 이제 방수를 본격적으로, 예, 해 보겠습니다.